야, 너, 오, 우와, 마오카이 지렸는데? 오, 마오카이 개 잘한다. 마오카이 진짜 잘하는데? 으짜, 병신. <laughs> 야, 근데 힐 없다며, 너. 어? 선생님? W 있어요? 맞았지? 형, 한 대만 치고 빼야지. 아, 저걸? 아, 한 대 더 칠걸, 이러면. 야, 너, 오, 우와, 마오카이 지렸는데? 오, 마오카이 개 잘한다. 마오카이 진짜 잘하는데? 신발, 오, 얘 마오카이 좀 짜세 나는데? 다이브를 당해도 살만한데? 플래시가 있어서. 헐! 그럼 둘 다 잡을만한데? 아, 잡아봐! 잡아봐!
적을
아, 내가 한 번 더 뺐으면. 오케이, 잡았어. 이러면 좋지요. 잡았지?
적에게
그렇지. 나이스. 아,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만했는데. 나이스. 쫙. 유후. 야, 다 만들었다, 인정? 야, 너무 막 들어가긴 하는데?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잡았는데?
적을
나이스! 히히! 쉽잖아. 깨자, 이거. 타워 많고 오유충이라 이건 깨겠다. 호불 달달하셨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이제 레벨이 9네. 나랑 똑같네. 헤헤헤헤헤 해 해. 신나 버리고. 오, 잠깐만, 놀래라. 피가 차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으치야, 잘 가고. 팡팡팡팡팡. 어? 잠깐만, 그거 맞아? 아, 씨, 좀 심하네. 나이스. 미드 공짜. 마오 버려. 타워 밀어. 응, 신난다.
파괴했습니다.
이건 칠만한데, 치자.
일라오이가 텔을 탔네. 무섭게 탔네. 이런 그앤이 좀 이득 봐야. 잠깐만. 아우. 이 와, 렌즈 와이야. 뭐 살짝 빼주고 말뚝 딜해주고 가링 가링 으짜 으짜 그만해.
더블 킬.
이득 많이 봤어. 집 가주면서 인피 나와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라오이가 어딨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얘 뭐냐? 텔 탔나 보다. 살아나자마자 왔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못한다.
아니, 별보다
가자, 나 진짜 세. 바보, 나 세다니까.
처치했습니다.
아, 니달리 새끼 봐라.
전설의 취.
아우, 내 레드. 제발.
전설.
나이스.
더블 킬.
걔네 센데. 안 가도 되겠고.
Triple kill.
나이스. 이제 도구밖에 없다. 가요. 네, 우리 팀 아무도 없네요. 으쌰, 일단 궁. 일단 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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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나와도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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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호호, 트리플 킬. 아, quadra 딱 되는 거긴 했는데. 자, 신난다. 한 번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아! 아우. 캐리. 쉽다. 쉬워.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궁도 없어, 궁도 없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해줘. 아, 바닥 깨지는 건 아니지? 아, 손해 좀 많이 보네.
생중 포탑을
저 손해 너무 많이 봤는데, 근데 top이. 근데 아트가, 상대 아트는 잘하고, 우리 아트는 똥 싸고.
파괴되었습니다.
야, 근데 2차까지 밀렸네, 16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들 뭐지? 이런 애들한테 져야 돼?
아이.
적의 전장의 화신.
아, 제이스 저 똥쟁이 새끼 절대 안 오는 것 봐.
적은 전생적.
또 죽었어? 뭘 패작이요, 실력이지. 아니 씨발 바론 치라고. 아, 바로 해야지.
모두 날 믿고 있는데 절대 실망시킬 수 없어.
아 씨발 나 한 것도 없는데 게임이 끝나 있어. 아이, 서렌 당했다.